윤호, 나 먹고 싶은 거 있어.
어, 시리버거 와사비 맛에 생새우 추가, 베이컨 추가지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누나가 나한테 정확히 디엠으로만 일곱 개나 보냈어.
<laughs> 들켰다. <laughs> 이번에 내가 살게.
아니야, 내가 살게. 어? 뭐야, 누나도 이 카드 썼어?
나 이거 되게 오래됐는데?
나도!
뭐야?
나 어렸을 때부터 썼지, 이거.
뭐야, 우리 진짜 잘 맞는다.
예.
<laughs> 이번에 내가 살게.
아니야, 내가 살게.
내가 누나니까.
그래.
나 멋있지?
응, 누나 멋져.
근데 진짜 완전 신기하다. 어떻게 이렇게 잘 맞지?
그러니까. 그럼 짜장면 짬뽕. 하나, 둘, 셋.
짜장면!
짜장면!
<laughs> 어, 그러면 치킨 대 피자. 하나, 둘, 셋.
치킨!
치킨!
<laughs> 뭐야, 누나 피자라고 한 거 아니야?
아니거든, 치킨이라고 했거든.
아니거든? 피자라고 했거든?
내 누나다.
아, 내 누나.
<laughs> 근데 윤호,
어?
나 손에 땀나.
미안. <laughs> 뭐 하는 거야?
땀 말리기.
귀여워.
<laughs> 우리 이제 뭐 하지?
그러게, 뭐하지?
윤호, 나 좀 변한 것 같아.
갑자기?
어, 뭔가 좀 윤호를 닮아간다고 해야 되나?
왜?
아니 봐봐, 나 원래 나갈 때 하나부터 열까지 다 계획하고 나가는 슈퍼 J, J, J란 거 알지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누나 제이였잖아.
어. 근데 봐봐, 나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윤호 만난다니까 그냥 나왔잖아.
아, 이런 것까지 닮아가면 안 되는데.
근데 뭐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.
누나 표정은 나쁜데?
아니야, 나 되게 좋아.
<laughs> 아니, 뭐, 그럼 다행이고.
<laughs>
근데 진짜 뭐하지?
어... 아, 과방에 아무도 없지 않을까?
어? 그럼 까방 가서 놀까?
완전 콜. 이야.
아, 어렸을 때는 레고 진짜 많이 했는데.
진짜? 진짜 나도 어렸을 때 되게 많이 했는데.
그 있잖아, 그,
뭐?
어, 어, 해리포터 레고. 어렸을 땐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맞췄었는데.
야, 나도 해리포터 레고 있었어.
응? 거짓말? 오, 맞아, 맞아, 미친. 나도 이거 있었는데?
<laughs> 봐봐, 봐봐.
응.
진짜네? 진짜 대박이다.
그니까, 어떻게 이럴 수 있지?
<laughs> 근데 가끔 진짜 소름 돋는다니까? 어떻게 이렇게 비슷한 사람 있지? 이 정도면은 너가 나 따라하는 거임.
아니, 누나가 나 따라하는 거임.
내가 너보다 나이 많음.
어쩔, 꼰대야. 꼰, 어.
응. 어.
계속 잘 거야? 응?
아, 윤호는 봤던 영화 또 보는 게 좋아?
응.
아니면 새로운 영화 보는 게 좋아?
음, 나는 봤던 영화 또 보는 거.
음, 나도 봤던 영화 또 보는 게 좋아. 근데 왜 또 보는 게 좋아?
음, 한 번 보면 안 보이는 것들이 두 번, 세 번 보면 보이는 게 재미있어서?
음, 나도 봤던 영화 또 보는 게 좋은데 너랑 이유가 조금 달라.
뭔데?
나는 정이 들어. 그 영화 속 사람들이.
정?
응, 되게 정들어. 처음 볼 때는 되게 낯선데 계속 보다 보면 막 정이 든다.
정이 든다는 말 참 좋은 것 같아.
응. 그래서 밥 먹을 때도 틀어놓고 아침에 준비할 때도 틀어놓고 그렇게 점점 일상이 되어가는 게 좋아서 영화가 좋아.
음.
<laughs>
야, 그, 어? 붕어빵이다.
우와, 쟤 춥긴 춥나 봐, 이제. 응?
가자. 저희 붕어빵 주세요.
안녕하세요.
슈크림 두 개랑.
팥 두 개요.
네. 맛있겠다. 네. 팥붕 대 슈붕. 하나, 둘, 셋.
어, 슈붕.
슈붕! 맛있겠다.
그러니까 슈붕은 내가 먹어도 돼?
아, 맛있. 너 다 먹어. 내가 누나니까 양보할게.
응, 그래. 그래.
음, 완전 맛있다.
음, 맛있어.
<laughs> 음, 완전.
천천히 먹어, 누나.
음, 냠냠냠냠냠.
천천히 먹어.
<laughs> 안돼, 윤호.
응?
우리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잖아.
그지?
근데 되게 신기하지 않아? 어떻게 이십 년 넘게 다르게 살아온 사람이 이렇게 비슷할 수가 있지?
그래서 나도 가끔 놀래.
음.
<laughs> 깜짝이야.
<laughs> 진짜 웃겨. 우리 맨날 이렇게 잘 맞기만 했으면 좋겠다.
에이, 또 뭐 안 맞으면 또 어때? 맞춰가면 되지.
응?
아니, 분명히 우리도 또 안 맞는 부분이 또 있을 텐데 뭐 그런 걸로 괜히 신경 쓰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는 이 말이지.
음. <laughs>
잠깐만. 가자.
응. <laughs>
아, 어떻게 이렇게 집 앞에만 오면 아쉬워지는지 모르겠네.
그러니까 가지 마.
그럼 우리 여기 계속 있을까?
어. <laughs> 안 돼. 아빠 곧 퇴근 시간.
인사드리면 되겠네.
어, 그거 진짜 아직 안 돼. 아, 아직 아빠 마음의 준비가 안 됐을 거야.
응, 알겠어.
아, 응? 윤호 왜 시무룩이야?
아니야.
음, 내가 아직이라고 해서 삐진 거야?
아니야, 안 삐졌어.
음, 귀여워.
기야?
<laughs> 그렇게 하면 안 귀여워.
나 그 가을 누나한테 배웠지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아무튼 진짜 이제 아빠 올 시간 다 됐어. 밖에 춥다. 얼른 들어가, 윤호.
알겠어. 나 간다. 진짜 가? 연락해.
아, 아 맞다, 윤호.
왜?
사랑해.
어.
아, 하늘 진짜 미쳤나 봐.
미쳤나봐, 진짜.
아, 아, 나 하늘 이렇게 용기 있는 여자였어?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 어떡해.
<clears throat> 여보세요?
어, 잘 가고 있어?
어? 어.
<laughs> 뭐야, 왜 그렇게 뚝딱거려, 윤호?
아니, 아니거든?
아닌데, 뚝딱거리는데.
아, 아니라고.
<laughs> 윤호, 아직도 서운해?
아니? 안 서운해.
<laughs> 사랑해, 윤호.
나도 사랑해.
윤호, 지금 얼마나 갔어?
나? 어, 아니, 많이 걸어가진 않았는데? 왜?
아, 뭐 아니, 아빠 오늘 출장 잡혔다는데.